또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일 절에 보면 너희가 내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 여러분 전쟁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그렇죠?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전쟁에 이기려면 군사는 단 한 가지 목숨을 걸고 싸워야지 이깁니다. 자기 목숨을 희생하지 않고는 이게 이길 수가 없는 거잖아요. 자, 전쟁에 이기는 방법, 하나님 방법 말씀하시는 그 말씀, 자, 하시고 일 절 사 절 말씀하시고 조금 이따 보고, 자, 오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까지 보면, 자, 전쟁을 하다가 여자분들도 뭐 영화를 보더라 그러면 여러분 전쟁을 하다가 중간에 중간에 집으로 돌아가는 이들이 있으면 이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지휘관에게 죽긴 하지만, 전쟁에 나가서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무장이 안 된 사람이 있어요. 첫 번째 무장이 안 된 사람은 팔 절 말씀에 보면 무장이 안 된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무장이 안 된 거예요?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는. 여러분 이런 사람이 전쟁에 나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뒤에 뭐라고 그래요? 그는 집으로 돌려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어떻게 할 수 있으니까? 아, 낙심될 수, 낙심시킬 수 있으니까. 이런 사람들은 전쟁에 나가도 본인도 본인이지만 다른 사람도 폐가 될 수 있잖아요. 자, 이 한 부류 있고, 그 뒤에 이제 그 앞에 오 절, 육 절, 칠 절은 지금 마음이 어디가 있는 딴 곳에 가 있을 수 있는 사람 어떻게 해요? 집으로 다 보내요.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생각이 다른 곳에 있어요. 집 지어놓고 다 건축해놓고 이게 이제 준공 다 해놓고 이제 낙성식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 데리고 가면 어떻겠어요? 아, 나 집 지어놓고, 어, 집 잘 지어놓고 나 못 들어가면 어떡하지? 자, 군사는 뭘 걸고 싸우는 사람들이라고요? 목숨을 걸고. 근데 지금 목숨을 걸고 싸우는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아, 나 새 집 지어놓고 들어가보지도 못했는데. 그런 사람 어떻게 해요? 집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맞죠? 집으로 돌려보내야죠. 저 포도원 열심히 수고했어요. 그리고 포도가 열매가 다 맺어가지고 이제 이제 수확해야 될 때. 근데 그 사람 데려가면 어떻게 했어요? 아, 포도가 막 눈에 어른어른 거리겠죠. 그런 사람 데려가면 어떻게 했어요? 큰일 나는 거예요. 지금 전쟁에 뭘 걸고 싸우는 사람들이라고요? 목숨을 걸고 싸워도 이긴다는 보장이 없는 게 전쟁이잖아요. 자, 근데 이런 사람들, 포도원 갖고 놓고, 자, 먹지 못한 사람들, 그 사람들도 집으로 돌려보내고, 자, 칠 절에 어떻게 해놓고 어, 한 여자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공들여서 많이 쓰고 수고해서 약혼까지 해놓고, 여러분 전쟁 되겠어요? 이 사람 어떻게 하겠어요? 살 궁리만 하겠죠. 평양성이라는 영화 보면 거기, 거기 나와요. 그 거시기가 누구 나와서 전쟁에 살아남는 방법, 야 하고 다른 애들 다 전진하는데 뒤로 뒤로 뒤로. 그러니까 전쟁은 앞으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걔네들 무리만 뒤로 좀 빠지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남으려고. 물론 그 전쟁이 어느 누가 이긴다고 보장하는 전쟁이겠어요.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의 군대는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그리고 이기는 싸움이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보장된 싸움이라는 거예요. 돌려보낼 자들 다 돌려보내야 되는 거예요. 함께해서 남을 낙심시키지 않을 자들은, 전쟁에서 그런 자들은 제외하고. 근데 중요해요. 자, 집으로 돌려보낸 자들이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집으로 돌려보낸 자들, 그 사람들이 버린 자들이 아니에요. 자, 다시 돌아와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절에 보면 이제 싸우려고 한다 그랬을 때, 자, 일단 뭐 하지 말라고요? 어, 두려워하지 말라고. 뭐 보고? 보이는 말이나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훨씬 많음을 보더라도 뭐 하지 말라고요? 여러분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왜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다고요? 두려울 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이 아시잖아요. 무조건 두려워하지 말라 그게 아니라 여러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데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무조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지 않고, 자, 두려워하지 말라. 왜냐하면 뒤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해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떻게 하고 계시니까? 함께 하고 계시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근데 이기는 방법, 전쟁에 이기려고 하면, 자, 첫 번째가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기억하고 전쟁에 나갈 때 이 절, 자, 이 절 보면 이 절 시작. 네. 전쟁이 일어나면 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제사장은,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이 백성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내용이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그 내용이 정말 중요해요. 즉 믿음을 얻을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되어지는 하나님 말씀을 들려줘서 뭘 갖게 한다고요? 믿음을. 전쟁에 이기려면 총이나, 여기는 총이 없으니까 막 칼이나 창이나 무기를 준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전쟁에 이기려면, 승리하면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뭘 가지라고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 믿음을 가지라고.
자, 뭐라고 제사장이 백성들에게 외쳐서 전해줘야 하냐면 삼 절, 자, 사 절, 삼 절, 사 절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아멘. 자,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출애굽기를 통하여서 보여주신 게, 들려주신 게 있어요. 뭐라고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 십사 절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랬습니다. 자, 두려워하니까 할 수밖에 없으니까 뭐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 본문에도 보면 마음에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떨지 말고 그들만 놀라지 말라. 왜 그렇게 이야기하셨다고요? 그들 보면 마음에 겁도 나고 두려움도 생기고 떨고 놀랄 테니까 놀라지 말라고. 왜 하나님이 또 함께 하신다고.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사 절에 직접 싸우신다고. 널 위해요. 너희 적군과 누가 싸우신다고요? 하나님이 직접 싸우실 것이에요. 그래서 구원할 것이니까. 자, 그래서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 말씀 보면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아멘. 뭐라고요? 십사 절 읽어보기 시작. 아멘. 자, 이거를 믿으라는 거예요. 뭘 믿으라고요? 아, 하나님이 싸우신대요. 그거 믿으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었으면 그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싸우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 이름으로 기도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요. 그러니까 그 이름의 능력이 있어서 그 빛의 능력이 하나님이 싸우시는 거예요. 누구예요? 하나님 누구와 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누구와 싸우시는 거예요? 사탄하고. 그러면 여러분, 성경에 사탄하고 예수님하고 싸워서 전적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전적. 다 세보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이 패한 적이 있으십니까? 패한 것 같았죠. 네, 패한 것 같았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으니까. 근데 결국 승리하셨잖아요. 승리하셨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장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고작 뱀이 하는 일은 여자의 후손이 예수님의 뭘 좀 깨문 정도? 발뒤꿈치. 그러면 뱀은 어떻게 되고 머리를 이렇게 얘가 짓밟히고, 그때 뱀이 뭐, 뭐 정도 했, 했다고요? 고기 발 뒤꿈치 정도 깡물 정도. 이건 뭐야 하고 털어버릴 정도. 그러니까 전쟁에서 싸움이 돼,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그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거다고요? 내가 싸울 거다. 여러분, 그 하나님이 누구에게만 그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아무에게나요? 아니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에게만, 하나님 택하신 자녀들에게만 저 말씀하시는 거죠. 왜? 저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뭐하라고? 두려워하지 말고 떨지 말고 쫄지 말고 뭐하라고요? 믿음의 행동을 하라고. 아멘. 믿었다면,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이 싸울 것을 믿었다면 뭘 하라고요? 그 믿음과 합당한, 믿음과 어울리는 뭘 하라고요? 행동을 하라고. 가만히 앉아서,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이 싸우실 거니까 가만히 서서 보라고는 했지만, 여러분, 홍해를 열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걷는 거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가만히 앉아서 그 일이 어떻게 되냐고요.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하셨다면 우리 확실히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예요. 자, 역대하 삼십이 장 칠 절 팔 절 보면 하나님 말씀을 제사장이 필사해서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줬어요. 그 왕이 히스기야 왕이에요. 히스기야 왕이 뭐라 하는지 보세요. 시작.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 함께 하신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 말로 말미암아 어떻게 했어요? 안심하니라. 아멘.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영적 통찰력이 어디서 왔어요? 하나님의 말씀 듣고 온 거예요. 믿음이 생긴 거예요. 자, 이렇게 믿고 믿음의 행동을 해야 된다고. 제대로 된 행동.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다. 우리와 함께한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시대요. 반드시 우리를 도우실 것이다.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실 것이다. 아멘. 자, 믿, 믿, 믿었다면 믿음의 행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의 행동이 무엇일 것인가? 느헤미야가 세, 세, 세 번째 포로 총독으로 자진해서 오면서 성전을 재, 성벽을 재건하는데 오십이 일이 걸렸습니다. 오십이 일이 총 이 걸리는 과정 속에 방해 세력들이 있었잖아요. 그 방해 세력들과 싸울 그 대비하면서 그들이 언제 어떻게 공, 공격할지 몰라요.
막 산발랏, 도비야, 게셈, 이름도 이상한 이 세 사람들이 언제 어떻게 공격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 그랬더니 느헤미야 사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때부터 내 수하의 절반은 뭐하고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 활을 가졌고 민장에도 온 족속 뒤에 있으며 있었으며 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뭐 하면서 뭘 했다고요? 일하면서 전쟁을 할 병기도 잡고 있었어요. 믿지만 하나님이 싸우실 것을 믿지만 돌보실 것을 믿지만 함께하셔 승리케 하실 걸 믿지만 한 손은 하나님 붙들고 한 손은 뭐 들고 있어야 된다고요? 하나님 말씀 한 손에 들고 있어야 되지만 한 손은 해야 될 일을 하고 있었다고요. 성벽을 건축하는 일을 하고 있었다고요. 사랑하는 성도분, 그래서 제가 이걸 이렇게 오늘 기도해 볼 거예요. 우리가 한 손은 확실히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내밀어 말씀의 검, 성령의 검, 하나님 말씀 붙들어야 합니다. 아멘. 그래야지 거기서 믿음이 오니까. 그리고 믿음의 행동이 있는데 그 행동이 뭐냐면 또 한 손은 저렇게 일을 하면서 우리 일이 뭐예요? 여러분, 우리 일이 뭐예요? 기도하는 게 우리 일이잖아요. 히스기야도 마찬가지. 히스기야 하는 일이 뭐였다고? 믿음의 행동이 기도하는 것이에요. 백성들과 함께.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밖에 할 것이 없어요. 맞아요. 근데 기도밖에 할 것이, 할 것이 기도밖에 없는데 그 기도가 가장 강력하다는 것을 아는 이만 아는 겁니다. 그 사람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은 계속 기도를 안 하게 돼요. 왜냐하면 기도의 능력을 모르니까. 근데 기도밖에 없는데 기도함의 능력이 있는 것을 아는 사람은 기도밖에 할 수밖에 없어요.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믿음의 행동이라는 것이 뭐 대단한 게 아니라 이 느헤미야 때 한 손에는 창, 검 들고 한 손에는 성벽을 쌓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 도구 들고. 하나는 하나님 손, 하나님의 능력의 손 붙들고 말씀 붙들고 하나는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아주 고단하고 힘든 작업입니다. 진짜. 기도가 쉽다는 것은 기도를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제대로 된 기도를 하는데 기도가 쉬워요. 아니, 나는 기도가 쉬워. 한 두세 시간 기도가 쉬워. 아니요, 기도는 정말 영적으로 고단한 작업이에요. 왜냐하면 사탄이 계속 방해하니까. 다른 이유가 아니라 기도가 영적으로 쉽지 않은 것은 기도의 능력을 누가 아니까요? 사탄이 아니까 방해하는 거죠. 그래서 보이는 것을 보이게 하는 거예요. 보이는 것을 보면 실제 보면 어떻게 한다고? 두려워, 떨고, 쫄고, 불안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근데 하나님 계속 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그래서 제사장이 전쟁에 나갈 때 제사장이 그걸 귀에 외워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신다고. 그러니까 염려 걱정 근심하지 말라고. 이렇게 싸우는 자들이 있다고요. 몸으로 찢겨서 전쟁에서 상하고 온몸이 만신창되어 싸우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자꾸 집으로 돌려보낸 사람들 있죠. 여러분, 돌려보내야죠. 그 사람들 데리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돌려보내야죠. 그러면 돌려보냈어요. 그들이 집에 돌아가서 뭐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고 있어야죠, 여러분. 이게 공동체라고요. 기도하고 있어야죠. 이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서 여러분 자빠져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전쟁이 보이는 곳에서 전쟁도 큰 위기가 닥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은 완벽한 승리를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를, 그 완벽한 승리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 붙들 자는, 한 손에 붙들 자는 기도하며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들 한 사람들 붙드시고, 하나님 어쩌면 한 사람은 그렇게 연약해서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지만 자신의 몫을 그래도 감당하는 기도로 협력하는 자들까지 함께 그들을 묶으셔서 승리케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있든, 이렇게 함께 기도의 자리에 있든, 혹시 기도의 자리가 지키지 못해서 어디에 있든, 집에서 이 시간 집에 있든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이것도 그것도 함께 하나님의 완전한 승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말씀 시편 사십구 편인 구 절 십일 절 읽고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도 목숨 걸고 전쟁의 최전방에서 부름받아 싸우는, 기도로 싸우는 우리, 힘든 작업을 해내는 우리, 사탄의 방해에도 집중해서 승리할 우리, 그리고 영상으로 집에서 계신 분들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함께 기도합시다. 자, 구 절부터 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끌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다른 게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할 겁니다.
자, 여기 하나님 오른손을 붙드는 사람들, 자신의 시간 드리고 물질 드리며 헌신해서 몸 갖다 여기 기도의 자리에 둔 여러분들을 붙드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 뒤에 후방에서 이 자리에 혹 이유가 없어서 이유가 있어서 못 나오신 분들, 그들을 하나님 흔들어서 깨우쳐서 그들이 그 자리에서 기도케 하시면 하나님 완벽한 완전한 승리가 오늘 이 시간 이 자리 그곳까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찬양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온 땅에 가득해서 내 서 있는 이 자리부터 시작해서 그 영광이 퍼져나가도록, 오늘 내가 기도하는 내 한 사람 나에게 부어지는 그 하나님 영광이 우리 가정으로 우리 교회로 계속해서 퍼져나가도록, 그래서 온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도록, 승리의 함성이 가득하도록, 하나님 완전한 승리가 완전한 승리가 전쟁의 한복판에서 싸워내는, 목숨을 지켜내는, 찢기고 상하면서도 부르짖어 기도하는 이 자리에 있는 이들과 내 가족들 또는 우리 삶의 처전에서 이 시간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그들이 함께 기도할 때 주의 영광이 나타날 줄 믿고 주여 일하시옵소서, 역사하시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양 드리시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